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국도에서는 다른 차량이 강제로 도로를 빼앗아 추월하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최대한 양보하는 것입니다. 전체 과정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속 차량은 국도에서 주행 중이며 곧 커브 구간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때 첫 번째 위험 신호가 나타납니다. 멀리서 대형 화물차가 보인다면 우리는 즉시 주의해야 합니다. 국도에서는 커브에서의 추월이 흔하며 대형 화물차와 교차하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강제로 추월을 시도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따라서 이 장면을 보았을 때는 속도를 줄이고 경적을 울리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영상 속 차량이 계속 진행하던 중 다행히 대형 화물차와의 강제 추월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곧 두 번째 위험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직진 차선에서 다른 대형 화물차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두 번째 주의 사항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대형 화물차 뒤에는 보통 몇 대의 성급한 차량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형 화물차가 느리기 때문에 작은 차량들이 대형 화물차 뒤에서 강제로 추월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 차선에 이미 한 차량이 차체를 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경적을 울리고 앞뒤 차선을 확인하며 신호등으로 주의를 끌어야 합니다. 동시에 속도를 줄이고 우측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 차량이 우리 신호를 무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상대 차선의 차량은 무시하며 영상 속 차량과 충돌하게 됩니다. 이 사고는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양측 모두 서로를 인식하고 있었지만 서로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도로에서 운전할 때는 운전의 유일한 목표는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리한 운전자를 만나면 최대한 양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것은 감시 카메라에 찍힌 기묘한 장면입니다. 어떤 것들은 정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 같네요. 두 부부는 불을 끄면 감시 카메라에 자주 그림자 같은 것이 나타나고 불을 켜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전에 계획한 대로 여자는 일어나서 벽 쪽으로 가서 스위치를 끄기로 했습니다. 방 안은 즉시 어두워졌고 오직 주방의 희미한 불빛만이 방의 분위기를 더욱 기괴하게 만들었습니다. 잠시 후 카메라가 방의 조명에 적응하자 기묘한 장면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검은 그림자가 방의 한쪽 구석에 나타났습니다. 검은 그림자는 방 안을 조용히 돌아다녔고 평소 경계심이 강한 큰 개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소파에 앉아있던 여자에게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그림자는 여자에게 시선을 끌었고 그림자는 여자에 의해 주목받는 것을 느낀 듯 보였습니다. 여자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자 그림자는 경계를 늦추고 다시 활발해졌습니다.
기회를 본 여자는 조용히 일어섰고 방 안에 숨어있던 남자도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자가 불을 켜자 남자는 칼을 들고 빠르게 그림자가 있던 곳으로 달려가 칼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은 것 같았고 그림자는 이미 사라져버렸습니다. 어젯밤 두 사람은 이 기묘한 그림자를 주목했지만 무엇인지 알 수 없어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기습적으로 행동하려 했으나 실패로 끝났고 결국 그림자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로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그림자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십일 년 시월 칠일 투진시 경진보 고속도로에서 심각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날 긴급 전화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며 사고의 심각성을 전했습니다. 경찰, 소방관, 의료진이 신속히 현장에 도착했지만 그들이 본 상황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사고 현장에는 대형 버스가 도로 옆으로 전복되어 있었고 난간이 버스에 박혀 있었으며 유리 파편과 짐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부상당한 채로 현장에 있었습니다. 참혹한 상황에 누구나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사 결과 사고의 주요 원인은 운전사 양웨이의 피로 운전과 과속이었습니다. 양웨이가 운전한 대형 버스는 탕산을 출발해 여러 시간 동안 휴식 없이 운전했고 이로 인해 피로 운전이 발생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과속하며 앞차를 충돌시켜 버스를 전복시킨 결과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생존자인 샤오지앙은 사고 당시 버스가 심하게 흔들리며 의식을 잃었고 깨어났을 때 병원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고의 참담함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교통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모든 운전자에게 피로 운전과 과속을 피할 것을 강력히 권장하며 승객들에게는 차량 탑승 시 안전벨트를 착용해 자신의 안전을 확보할 것을 당부합니다. 교통규칙을 준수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모두가 함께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도시의 고층 건물에서는 엘리베이터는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베이터에서 촬영한 기괴하고 웃긴 순간들을 캡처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를 보고 웃음을 터뜨릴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메라가 찍은 십 대 엘리베이터의 기묘하고 웃긴 순간들을 다룹니다. 엘리베이터 박스에서 사람 떨어짐, 엘리베이터 안에 상자가 놓여 있고 두 사람이 그 옆에 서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도착하자 상자가 스스로 열리며 상자에서 사람이 떨어져 나옵니다. 괴상한 복장의 사람, 엘리베이터 안에 기이하게 차려입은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엘리베이터에 들어설 때마다 이 사람의 복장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엘리베이터 바닥 붕괴. 상점의 엘리베이터에서 바닥이 갑자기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엘리베이터에 들어간 사람이 바닥이 무너져 내리며 떨어지게 됩니다. 엘리베이터 자동 상승. 한 남자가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려는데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자동으로 상승하면서 그 남자가 넘어지게 됩니다. 특수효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안에서 바닥이 갑자기 파손된 듯 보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실은 특수효과 시설로 인해 엘리베이터 바닥이 파손된 것처럼 보입니다. 엘리베이터 흔들림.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들어가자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추며 좌우로 흔들립니다. 불이 깜빡이며 공포감을 줍니다. 고양이 엘리베이터 탑승한 고양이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또는 삼 층에서 일 층으로 이동합니다. 너무 귀여운 장면입니다. 여자가 개 산책시키기. 한 여자가 애완견을 데리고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개가 엘리베이터 바깥에 남아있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개가 엘리베이터의 문에 의해 매달리게 됩니다. 한 남자가 이를 보고 즉시 개를 구해줍니다. 배달원 엘리베이터에서 음식 훔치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배달원이 음식을 열어 고객에게 전달하지 않고 엘리베이터에서 몰래 먹어버립니다. 그의 대담한 행동이 주목받습니다. 사라진 사람. 엘리베이터 안에서 갑자기 한 사람이 사라지는 장면이 포착됩니다. 너무나도 믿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기이하고 재미있는 순간들은 엘리베이터에서 찍힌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이 소형 화물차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소형 화물차는 주 도로로 진입하려고 했습니다. 주 도로로 나올 때 이 화물차는 직진 중인 아우디 차량에게 양보를 했지만 비자동차 도로에서 달리고 있던 다른 전기 자전거에게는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화물차가 멈추었을 때 전기 자전거가 제동하지 못하고 화물차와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이 사고에서 화물차가 이미 주 도로에 있는 직진 차량을 보고 양보했으니 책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사고는 전기 자전거의 책임일까요? 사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운전면허를 따본 사람은 다 알겠지만 주차장에서 나오거나 비자동차 도로에서 자동차 도로로 진입할 때는 비자동차 도로에 전기 자전거나 자전거를 우선적으로 배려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 화물차가 주 도로로 나올 때 이미 좌측에서 전기 자전거가 오고 있는 것을 봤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상황에서 화물차는 멈춰서 전기 자전거가 먼저 지나가도록 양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화물차는 멈추지 않고 계속 전진했고 결국 이로 인해 전기 자전거가 회피하지 못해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고는 소형 화물차에 최소한 부분적인 책임이 있으며 경우에 따라선 전적인 책임도 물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의 깊게 보세요. 어린아이가 옥상에서 놀다가 실수로 난간 너머로 떨어졌습니다. 기저귀는 젖어 있었고 아이는 곧 지탱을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소리를 들은 이웃이 달려왔지만 동작이 늦었습니다. 다행히 아래의 이불이 충격을 완화시켰고 아이는 근처 집의 안테나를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선에 발을 걸치려 했지만 실패하고 다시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전선이 발에 걸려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필사적으로 엄마를 부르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엄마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엄마가 깨어나 창문을 열어 아들을 잡으려 했으나 닿지 않았습니다. 안테나의 나사가 풀려 아이는 다시 떨어질 위험이 있었고 나사가 부서져 아이는 수십 층에서 급속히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안테나가 난간에 걸려 또 한 번 위험을 면했습니다. 엄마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습니다. 아이는 계속 엄마를 부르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구경하던 사람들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막 퇴근한 대머리는 아들을 보고 놀랐고 급히 건물 안으로 뛰어갔으나 폭력배들에게 붙잡혔습니다. 현재 아이는 공중에 매달려 있고 누가 구할 수 있을까요?